이게 브이로그 어, 밤이라서 할 게 없어가지고. 우와, 이거 뭐야?
스펀지.
스펀지밥이라고? 우와, 여기 맛있는 호두가 있지만 이거 유통기한 지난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제 책상을 보여드리자면 아주 엉망진창입니다.
제 책상.
아, 얘 책상도 엉망진창입니다. 책상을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그러면 오늘 이거 책상을 정리해야 되잖아요. 그럼 먼저 제가 이거 숙제 다 했으니까 가방에 넣어볼게요. 아, 그냥 가방에 쑤셔 넣으면 돼요. 이건 뭐예요? 천사점토 같은데 권한인 거예요. 자, 먼저 제가 내일 오케스트라가 있어가지고 이 악보를 챙겨야 합니다. 자, 악보 넣어버려. 그리고 이거는 제 학교 시간에 필요한 책입니다. 학교, 학교 시간, 수업 시간에. 이거는 영어입니다. 자, 이거 넣어두고, 어? 체크 안 했다. 자,
나 이십구 개 했다.
어?
주말까지.
다 했어, 주말에?
아니, 일요일에만.
난 이십삼 개. 자, 이거는 저희 또 학교에서 필요한 할당지입니다.
잘했어요. 음,
하이라이트. 아, 자, 그러면은 이제 일단 제 백이 왜 여기 있죠? 자, 이거는 일단 어... 행거 밑에다 낼게요. 자, 그리고 일단 제 필통 정리해야 되는데요. 자, 먼저 여기 보시면 필기구가 들어있고요.
아, 그럼
여기 보시면은 또 뭐가 있냐면요. 가운데는 아?
실공장이 뭐야?
실공장? 몰라. 자, 여기는 풀테이프가 들어있습니다. 풀테이프. 자, 그리고 가위, 지우개, 아주 귀여운 뽀짝한 지우개죠. 이게 세트로 있어요. 그리고 미니 칼.
무서워.
아, 그리고 여기 왜 샤프가 있지?
흉기를 휘두르면.
망가진 것 같습니다. 여긴 형광펜도 있습니다. 그리고 샤프심, 삼각자. 내 자 어디 갔냐? 내가 쓴 거 아까. 아, 여기구나. 여기 이거까지 포함입니다. 자, 그럼 이거 다시 넣어볼게요. 닫았어요. 자, 그럼 일단 여기도 뚜껑 닫아주고요. 아, 일단 여기도 소개를 안 했구나. 일단 여기 네임펜이 첫 번째로 있고요. 여기는 파랑색, 제가 꺼낼게요. 네임펜 있고요.
한국어가 있으라.
자, 그리고 여기에는 파란색 볼펜이 있습니다. 채점하거나 고칠 때 사용하는. 그리고 여긴 짱구꺼 볼펜이 있어요. 짱구꺼. 귀엽죠? 자, 그리고 여긴 아까 제가 쓴 샤프랑 형광펜 핑크색 있습니다.
고요. 일단 마지막 칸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마지막 칸은 여기 보시면 어, 이상한 간식이 있는데 이건 필요 다 짓눌렸어요. 자, 그리고 이것도 학교에서 필요한 질문 종이. 자, 그리고 여기엔 제가 쓰는 인덱스가 있습니다. 학교 할 때 필요해가지고 인덱스를 갖고 다닙니다. 자, 그럼 필통 소개는 끝났으니 이제 가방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좋은 필통이죠. 아, 자, 그리고 얘는 아까 그 봉투고요. 지금 제 가방이 있는데 이건 그냥 행거 밑에 놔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전에 쓰던 지갑인데 이거는 저 위에 놔두면 될 것 같아요. 어, 왜 이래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예전에 모으던 스티커함이 있는데요. 저 지금은 모으질 않아요. 어쨌든 이건 다시 위에다가 넣어줄게요. 꽉 찼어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제 이거 스탠드가 있는데 충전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잘 보관해 주겠습니다. 뭐가 떨어졌는데? 밴드가 떨어졌네요. 밴드 이거 쓰레기통에 넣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볼펜이 있네요. 꽂아줄게요. 이 아까 망가진 샤프도 꽂아줄게요. 근데 이게 서울대 거라 가지고 고쳐야 돼요. 그리고 여기에는 또 볼펜이 있네요. 또 여기에는 사인펜이 있네요. 여기 연필이 있고요. 여기도 사비 연필이 있습니다. 하... 이거 다 꽂아줄게요. 아, 자, 그리고 여긴 풀이 있습니다. 이 풀은 여기다 놔줄게요. 그리고 이거는 칼림바 망치인데 이게 왜 여기 있니? 오케이, 넣고요. 여기에는 어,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포스트잇이 있습니다. 어, 피치 포스트잇. 자, 이거랑 아, 왜 안 들어가냐고. 아, 구겨졌네. 괜찮아. 아까 제가 새로 산 그 지갑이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거를 떼고 안 버렸네요. 버려야겠죠? 버려줄게요. 아, 그리고 여기에는 연필꽂이인데요. 아까 그 연필 그냥 다 여기 넣으면 됐었네요. 넣을게요.
이렇게 예쁘죠? 아까 그 서울대도 넣어주고, 아 이거 위험하니까 이렇게. 자, 됐습니다. 그럼 이거는 여기 옆에 따로 보관해볼게요. 이런 쓰레기 같은 이런, 이거 누구 거지? 권아린 거 같은데요. 이렇게 되네요. 다가 권아린 주고요. 이 책은 제가 읽고 놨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이따 정리를 해야 되고요. 이건 버려줄게요. 이것도 다이소 그게 있는데 이거 엄마 아빠 카네, 그 어버이날에 카네이션 막 그 서프라이즈 하느라 여기 가정에는 코사지 이거랑 카네이션 꽃다발이라고 써있는 이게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또 버려줄게요. 쓰레기통 꽉 찼네. 아, 자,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엄마 아빠가 써준 편지예요. 어, 왜 구석탱이야, 괜히. 이거 잘 제 사물함에 보관해줄게요. 하! 이렇게 됐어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딱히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책상에 더럽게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건 아주 귀여운 인형이 있어요. 제 가방에서 떨어졌어요. 귀엽죠? 그럼 여기는 잘 장식해줄게요. 아, 그리고 애들이 써준 이 제 생일 편지 있는데 이건 잘 보관하고 있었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뭐 간식 꾸러미가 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아는 동생이 준 건데 이 편지와 함께 줬어요. 여기 안에 아주 사랑이 가득한 편지가 들어있답니다. 자, 이거 같이 보관해줄게요. 몇 대가 없네. 안 돼! 왜 쓰러졌지? 자, 그리고 이 뒤에는 아주 맛있는 젤리가 있답니다. 근데 이거 안 본 지 오래돼서 버려줄게요. 자, 이것도 수학 시간에 썼던 이런 쪼가리들인데 버려줄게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했던 언니가 그 성교 갈 때, 떠나면, 전학 갈 때 떠나면서 준 볼펜, 아니, 사, 어, 우정 볼펜입니다. 카피바라예요. 귀엽죠?
언니 하나도 안 닮았어요. 언니 안 귀여워요. 자, 그리고요, 여기는 윤림 패밀리라고 써있는 이름표가 있습니다. 근데 하나도 안 썼어요. 자, 봐봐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귀엽죠? 그럼 이거는 잘 보관해 줄게요. 으아! 아, 이거 언제 거니? 어. 계속 쓰러지는 거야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있어요. 제가 저희 학교에 고난학습이라는 프로젝트 있는데 그때 서울둘레길 다녔거든요. 봐봐요. 제가 이만큼이나 걸었다고요. 세 코스! 자, 근데 이 서울둘레길 왜 여기 있을까요? 정리할게요. 이거는 왜... 그리고 지우개, 오리 지우개가 있습니다. 오리 지우개는 지우개통에. 자, 그리고 제가 대충 그린 망한 카네이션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렇게요, 그냥. 됐고, 이거는 제 친구가 준 엽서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것도 제가 잘 보관하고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여기는 종이 쪼가리 있고요. 버려주고 가위가 있습니다. 좀 촌스럽잖아요? 그럼 이거를 여기 옆에다 놔줄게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이상한 거니까 버려줄게요. 저 지금 쓰레기통 어떻게 찾냐면요. 이렇게 찼어요. 자, 잘 정리해줄게요. 음, 잘 들어가요. 아, 아주 잘 들어갔답니다.
아,
잘 들어갔죠? 아주 잘 들어갔죠? 자, 그리고 이거는 그 연필 쪼가리들? 아니, 아, 지우개 그 가루들 모으는 청소기예요. 이건 아까 말했듯이 호두인데 안 쓰는 호두. 안 먹는 호두. 어, 이건 전도팔찌인데요. 이거는 뭐 쓸 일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써야겠죠. 꼭. 이것도 보관을 해둘게요.
어, 그리고 이거는 됐고, 이것도 됐고, 이거는 양면 테이프예요. 아까 그 인, 필통에 있던 인덱스 붙이라고 같이 온 양면 테이프거든요. 이건 잘 보관해줄게요, 여기. 아, 그럼 이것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, 그리고 이거. 자, 이렇게만 하면 되거든요. 이거랑 이건 그리고 얘랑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어, 이거 왜 또 여기 있니? 아, 다 쓴 풀테이프. 어. 자, 이것도 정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도 지우개가 있네요. 귀엽죠? 이것도 보관해줄게요. 자, 그리고 이 문상도 버려주고, 음, 아니 문상을 버리는 게 아니라 이걸 버려주는 거예요. 문상은 여기 있어요. 그리고 이 하트 가랜드에서 뽑아낸 하트들은 버려줍니다. 버려줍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연필이 있네요. 이 연필은 여기 아까 거기에 꽂아주고요. 이거는 쓸모가 없어가지고 권할인을 줄게요. 증정합니다.
아니, 싫어.
귀한 선물을 안 받다. 그럼 이거 다시 보관할게요. 그러면은 저는 이제 다 된 것 같긴 한데, 이건 엄마 주고 이 카드 지갑은 여기 제 가방에 넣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어... 괜찮아요. It's okay. 예스이십사도 문화상품과 함께해요. 됐고요. 그러면은 이걸 정리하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자, 오늘의 브이로그는 이렇게 끝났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